안녕하세요. 클라렌 모델 수지입니다. 아름답고 자연스러운 눈빛으로 더 당당해지는 하루. 오늘부터 클라렌과 함께 시작해보세요.
와, 진짜 예쁘다. 촉촉해 보여서 그런가?
중요한 건 촉촉함이야. 착한 내 눈에 하루 종일 수분 촉촉 산소렌즈 클래리티. 내 눈을 위해.
Go east. Go east. Go east. Towards the sun.
Towards the sun.
Go east towards the sun.
Thank you for your attention and we wish you all a pleasant flight.
Final call for boarding.
나왔어.
어, 왔어?
아, 좋다.
언니 렌즈 안 빼? 불편하잖아.
어머, 깜빡했다. 이건 워터렌즈니까.
하루 종일 눈에 담는 건 수분 쿠션 같은 편안함.
편안하다고 깜빡하지 마세요. 워터렌즈 데일리스
토탈 원 아캄.
좋아하는 걸 더 잘하고 싶었던 욕심이 제 자신감이 됐어요. 우려의 시선들도 응원으로 바뀌었죠. 당신만의 자신감을 가지세요. 나다운 모습이 진짜 매력이니까. 시선을 사로잡는 눈빛. 바슈롬 레이셀.
아큐브 오아시스 원데이.
아홉 시.
전체적인 컬러가 누군가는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. 난 오늘의 후반전을 시작한다. 나의 하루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.
나의 하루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.
마르지 않는 열정에 눈뜨다. 아큐브 오아시스 원데이.